누구 아버지 가버렸어. 뚜리 또 봐. 떠들면 안 돼. 삼촌 잘 거야. 不会。 뭐? 뭐? 응? 아아 그리고 놀자 놀자 이 재미없어? 딴거 갖고 올까? 벌써 잡으면 안돼 나나나네네네나나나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laughs> 야배또 빠지겠다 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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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 <laughs> <번한> <laughs> 있다가 e 피, You okay. don't have okay. to be making me doubt what I say, monsters in my head. Yeah, they keep on calling, never ending till the moment you walked in. You go. 반겨주다, 반겨주더니... 반겨주지도 않네. 이제... 의... 이거 누가 그랬어? 너가 그랬지... 응... 너가 그랬지... 삼촌일 이래야 돼! 뜨었어 어? 왜? 왜? 자, 카다야 음. 기다려, 기다려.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 마. 안안 돼. 돼, 돼. 좀 이따 좀. 많이 먹고 푹 자야 돼. 응? <목소리도> 오늘은 일찍 자자. 자. 응? 차. 두바, 두리, 두바, 자리 두바, 두리, 두리, 두냐고엄왔리두어 지금 싸울래? 리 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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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들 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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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파네. 응? 조리야조리야 하자. 그래 그래. 对不、okay. 일어나, 임마. 일어나야 돼. 해가 중천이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이고, 많이 더 쌌네. 치우자마 내가. 싸네. 야! 시작반! <목소리> 야! 들어. 뭐 누가 잘 먹었어? 좀좀갈 거야 이제. 음. 응? 또바 김치. 또바 김치. 카메라 봐야지. 김치. 두대. 김치. 우우. 두 김치. 음, 더 갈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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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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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이리 와, 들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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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깜짝이 불 켜놓고 구나 아이고! 잘했었어? 잘했었어? 대박! 아이고! 대박! 대기야! 대박! 아이고, 너무 싶었어 아빠 약물 빵꾸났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왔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나이 아빠 안 하고 잘나 응. 삼촌 말잘 들었어 안 들었어? 응? 삼촌 괴롭혔어?